안녕, 리원채널의 리원이에요. 오늘 제가 이 포켓몬스터 팽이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먼저 이걸 뜯을게요. 아이차. 잠시만요. 아, 가위를 가져오겠습니다.
엄마 뜯어줄게.
네, 제가 잡고 있을게요.
네. 얼굴 보고 있으세요.
네, 오, 저 예쁘죠, 여러분? 예. 네, 엄마가, 아, 아니야, 내가 놀게. 네, 이렇게 포켓볼. 네, 포켓볼. 엄마는 프테라지? 아, 맞다. 아, 맞다. 아, 별명이 리에님.
저는 리에지요? 리에님이죠?
리에님, 너로 정했다. 팍.
<laughs> 아이고,
이제 이름을 다 지었습니다. 네.
열려버렸네요.
포켓몬 팽인데요.
스티커 같은데요.
네, 포켓몬 팽이에 어울리는 이걸 넣으라. 오, 두 개네요. 저는 피카츄와 이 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붙이는 거죠?
몰라요. <laughs> 설명서가 안 들어가 있어요. 피카츄라, 이츄, 마이리, 꼬부기, 파타플, 야도란, 비존트, 또코스.
그냥 모으는 건가 봐요.
오! 보세요!
포켓몬 팽이에 어울리는 스티커를 골라서 직접 붙이라고 하는데 어디에다가 붙이는 걸까요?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이렇게 생겼는데.
여러분, 보세요. 이거 되게 잘 돌아갑니다.
아, 여기 안에 여기다 붙이는 거네요. 여기 안에 있죠? 여기 붙이는 건데 이 스티커 한번 떼보세요.
네. 네, 피카츄 먼저 하겠습니다.
떼면 그 중간에 구멍이 뚫려 있을 거예요. 아니, 아니야. 그렇게 뜯으면 안 돼요.
어떻게 됐죠?
저 보세요.
잘 안 뜯어. 아, 됐다.
그래. 중간에 빵꾸 났죠?
네.
거기 안에 쏙 집어넣는 겁니다.
잠시만요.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라 이츄. 네, 됐습니다. 한번 돌려봐. 피카츄 넌 내 거야. 오!
올. 또 옆에 것도.
엄청 잘 돌려. 네. 여기는 푸거를 개굴닌자가 아니라 개구리자몽이랑. 어때요? 잘 돌아가죠?
오, 잘 돌아가네.
잠시만요.
여기가 이불 위라서 잘 안 도는데 딱딱한 바닥에서 하면 더 잘 돌겠습니다.
네, 와, 진짜 대박입니다.
붙였어요?
네, 붙였습니다. 이렇게.
돌려볼까요?
네, 3, 2, 1, go shoot.
Go! 퓨!
아유, 얏!
오, 야!
팽이 싸움 하실래요? 요거 부딪히면 딱 지는 거.
그러게.
자, 준비, 시작. 아우!
아, <laughs> 이렇게 튕기는 거예요.
네, 다시 준비, 시작.
둘 다 튕겨나갔네요.
아이고, <laughs> 다시 준비, 시작.
아이고. 아이고.
오, 아! 나 졌어.
와! 엄마가 늦게 돌려갖고, 그래, 동시에 돌려야지. 하나, 둘, 셋, 샤!
하나, 둘, 셋. 오.
<laughs> 둘 다 멈춰버렸어.
네, 그러면 동시에 한번 해봐. 3, 2, 1, go, shoot. 아이고.
<laughs> 왼손은 잘 안 돌려집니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laughs> 얘만 안 돼.
같이 합시다.
하나, 아, 이제 좀 멀리.
멀리 가면은 가까이 갈수록 붙을 수가 없잖아요.
하나, 하나, 아, 잠깐만요. 아니! 이렇게 좀 멀리 해야지. 하나, 둘, 셋. 응? 다시. 하나, 둘, 셋. 오, 왜 내 거는 계속 날아가지?
안 돼. <laughs>
잠시만요. 먼저 빨간색부터 하겠습니다. 오, 잘 돌아갑니다. 다음. 아이고. 어떠십니까? 여러분.
나중에 딱딱한 바닥에서 합시다.
네, 잠시만요. 리에님, 너를 정했다!
네. 뻥.
나왔습니다.
코너 좀 푸십시오.
네, 오늘은 여기까지인데요.
<laughs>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팡팡팡, 안녕!